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을 베어링 정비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 베어링 정비, 대부분 오셔가지고 하시는 말씀이 여기 베어링에다가 구리스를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또는 비를 맞았으니까 베어링을 열어 가지고선 구리스를 넣어야 돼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베어링은 어떤 게 있다 그랬죠? 이렇게 실드 베어링으로 되어 있는 게 있고, 구슬들이 딸려 나오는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베어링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이제 크게 두 개가 있고, 여기에서도 쉴드 베어링이 있고 sealed 베어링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 플라스틱 커버로 되어 있는 부분을 sealed 베어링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철판으로 되어 있는, 스틸로 되어 있는 경우를 쉴드 베어링이라고 합니다. 요거 헷갈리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저도 헷갈렸어요. 베어링 생산업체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그렇게 나와 있어요. 쉴드 베어링과 sealed 베어링에 대해서. 우리 자전거에는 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걸 많이 사용을 하죠. 조금 좋은 자전거들은 대부분 이 sealed 베어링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생긴 거는 이제 일반 자전거에 많이 사용을 하죠. 이런 구슬이 들어가 있는 경우. 자, 이 sealed 베어링은 한번 데미지를 먹으면은 끝난다 그랬죠. 제가 전에 영상을 찍어서 쇼츠로 짧게 올린 것도 있어요. 이 베어링은 손으로 돌렸을 때 그륵그륵 하는 느낌이 들어요. 비전문가라도 알 수가 있어요. 손으로 이렇게 돌리면은 그르륵 그르륵. 우리 베어링이 자전거에 몇 개나 들어가 있을까요? 네, 헤드셋에 두 개, 그리고 앞에 hub에 두 개, 뒤쪽 같은 경우에는 네 개가 들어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네 개가 들어가 있고, 페달 같은 경우에는 뭐 두 개가 있는 경우도 있고 세 개가 있는 경우가 있어서 페달은 제외를 하고요. 그리고 뒤쪽에 풀리, 풀리 있는데도 베어링이 있는 경우가 있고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 일반적으로 베어링이 열 개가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움직이는, 회전하는 모든 부분에는 이 베어링이 들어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해외 영상들을 보면은 깨끗이 세척을 하고선 구리스를 집어넣고 커버를 씌우고 따봉 막 이렇게 하죠. 그러면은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 정비가 제대로 됐구나, 정비 잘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런데 그 베어링을 돌렸을 때 느낌은 눈으로는 확인을 할 수가 없잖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돌리면은 백 퍼센트 그릇그릇 거립니다. 이 베어링을 오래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이 구슬들이 상처를 입어요. 이렇게 봤을 때는 그냥 동글동글하게 보이고 깨끗하게 보이죠. 얘 확대해서 한번 볼까요? 얘도 표면에 상처가 난 게 보이죠. 보이죠?
상처가 나 있죠? 얘도 그렇고요. 얘도 상처가 쫙 나 있는 게 보여요. 이렇게 데미지를 먹은 베어링에다가 더블유디 사십을 뿌리고 구리스를 집어넣는다고 해서 아까 있었던 상처들이 없어지지 않아요. 손으로 돌렸을 때도 그릇거리는 느낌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게 정비가 잘 된 걸까요? 이 베어링을 구하지 못해서 어쩔 수 없이 다시 사용을 해야만 한다 그러면은 그 정비를 할 수는 있겠죠. 그런데 쉽게 구할 수 있는 베어링이라 그러면은 그냥 구입해서 새로 작업을 하는 게 훨씬 더 낫겠죠. 열심히 시간을 들이고 정성을 들여서 닦고 구리스를 집어넣고 만져도 정상으로 안 돌아온 거잖아요. 그런 시간에 차라리 비비나 베어링을 사가지고선 교체를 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일 거예요. 저는 해외 쪽 영상들 보면서 가장 의아한 게 그거예요. 정비가 잘 됐다라고 하는데 그 바퀴를, 그 베어링을 손으로 저는 꼭 돌려보고 싶거든요. 이렇게 돌렸을 때 그릇거리는 느낌이 없어지지 않습니다. 어떤 분이 종주를 하시면서 비를 많이 맞으셨어요. 우중 라이딩을 하신 거죠. 그랬더니 어떤 곳에서 비를 이렇게 맞았으면은 베어링에다가 구리스를 넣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은 라이더 입장에서는 아, 비를 맞고 베어링들이 물에 젖었으니까 얘네들 한번 닦고 구리스를 넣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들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자전거를 맡기셨는데 나중에 그 자전거를 분해할 일이 있어서 제가 분해를 해봤어요. 헤드 쪽에다가 이제 구리스 작업을 하셨다 그래서 궁금하기도 하고, 실드 베어링인데 구리스 작업을 어떻게 했지? 궁금해가지고 열어봤더니 네, 이 겉에, 이 겉에다가 구리스를 쫙 발라놓고선 그냥 끼워 놓으셨더라고요. 이 안쪽하고 남은 상관이 없죠. 우리가 자전거를 조립하거나 베어링을 끼울 때 구리스를 바르기도 합니다. 이물질이 들어가는 것도 막아주고 어떻게 보면은 방청 역할도 하는 거죠. 보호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 안쪽에 물이 들어갔을 수도 있는데 이 겉에만 구리스를 바르고 베어링 정비를 했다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부족하겠죠. 그래서 실드 베어링은 그냥 교체를 하시는 게 낫습니다. 세라믹 베어링 같은 경우에는 전용 오일이 들어가는 경우들도 있어요. 이렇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실드 베어링에는 구리스를 안 넣는 게 맞습니다. 제 영상 중에서도 예전에 올린 거에 헤드 쪽 베어링을 열어 가지고 정비하는 영상이 있는데 어, 그거 잘못된 겁니다. 네, 교체를 하시는 게 좋아요. 여기 있는 베어링들은 전부 다 물세척이나 degreaser를 사용해서 나간 베어링들이에요. 제가 일부러 모으고 있어요. 그냥 베어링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커버 같은 거, 베어링을 잡아주는 애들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녹난 거 보이죠? 이 녹 부스러기가 안쪽에서 같이 회전을 하면은 아까 있었던 그런 상처들이 날 수밖에 없겠죠.
비전문가라도 손으로 이렇게 돌려보면 알 수가 있어요. 베어링을 돌렸을 때 구리스가 들어가 있고 베어링 상태가 좋다 그러면은 묵직하게 돌아가는데 걸리는 느낌이 하나도 없고 부드러운 느낌, 그게 좋은 베어링이에요. 이렇게 돌렸는데 잘 돌아간다. 좋아할 일이 아니에요. 구리스가 없어가지고서 얘네들이 이렇게 잘 돌아갑니다. 중간에 있기 때문에, hub 중심에 있기 때문에 회전을 했을 때 지금은 요 소리가 나지만 이게 스포크를 타고 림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돌렸을 때 불쾌한 소리가 나요. 막 그르르 거리는 이상한 소리가 나요. 그러니까 바퀴를 돌렸을 때 그런 느낌이 난다. 바퀴 hub에다가 손을 대고서 돌려보면은 그릇거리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심한 경우에는 프레임까지 이렇게 진동이 올라오는 경우도 있어요. 실드 베어링은 정비가 아니라 그냥 교체를 해주시는 게 낫고요. 요거 엔티엔이나 엔에스케이 구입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모델명은 이 껍데기에 보시면 숫자들이 적혀 있습니다. 이 숫자를 보시고선 같은 제품으로 구매를 하시면 돼요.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쉽게 구할 수 없는 베어링은 그 작업을 해야 되겠죠. 모든 hub에 이렇게 실드 베어링이 들어가 있지는 않죠. 이런 식으로 실드 베어링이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제품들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여기에다가는 구리스를 넣어서 작업을 하죠. 양쪽에 있는 콘을 풀고 가운데 있는 X를 빼서 이 베어링을 닦고 베어링이 닿아서 돌아가는 부분도 세척을 하고선 구리스를 넣어서 정비를 할 수는 있습니다. 얘네들도 손상이 되면은 같은 크기의 베어링을 구해서 교체를 하면 되겠죠. 근데 단점이라면은 이 베어링이 닿아서 돌아가는 부분이 이 hub 안쪽에 있겠죠. 홈이 파진 부분, 요 부분이죠. 이렇게 매, 이렇게 매끈한 부분, 이 부분에 베어링이 닿아서 돌아가죠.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 건데 이 부분이 손상이 갔다 그러면은 새 베어링이라고 해도 돌아가면서 이 부분이 홈에 걸려 가지고선 느낌이 좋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이렇게 콘이라는 게 있죠. 얘네들 보시면은 요 부분에 베어링이 닿아서 돌아가게 돼요. 이렇게 닿아서 돌아간다는 뜻이에요. 닿아서 돌아가는데 새 베어링이라도 이 부분에 홈이 났다 그러면은 베어링들이 돌아가면서 그 홈에 빠졌다가 나오면서 그릇거리는 느낌이 날 수도 있죠. 실드 베어링이 훨씬 더 편하겠죠. 이 안쪽에 손상이 되면 얘네들은 통으로 교체를 해야 되니까요. 실드 베어링은 얘 하나로 해결이 되죠. 요즘에는 실드 베어링으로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오픈 방식 같은 경우에는 베어링을 빼서 안쪽을 깨끗이 닦고선 다시 베어링을 교체를 하거나 닦아서 넣고 정비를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카세트 방식의 바디가 아닌 경우, 얘도 실드 베어링이 두 개가 들어가 있다고 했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들어가 있죠.
이런 애들도 있어요. 열지 말라고 하는 애들. 이렇게 그냥 카세트 방식으로 돼 있어서 이 부분을 다른 특수한 공구로 해서 열어 가지고서는 안쪽을 정비를 할 수는 있는데, 어, 초보자분들은 하기가 조금 까다로워요. 베어링들이 작은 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잘 올려야 되고, 잘못 조립하게 되면 얘네들이 돌아가는 것도 이상하게 돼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열지 않는 걸로 하시면 되겠어요. 자, 결론은 내 자전거에 어떤 베어링이 들어가 있는지는 아셔야 되겠죠. 이렇게 실드 베어링으로 돼 있다 그러면은 정비보다는 교체를 해버리는 게 훨씬 더 낫고요. 이렇게 오픈식으로 열었을 때 베어링이 있다 그러면은 깨끗이 닦고 구리스를 집어넣으면 되고, 그릇거리는 느낌이 심하다 그러면은 요 콘, 베어링이 닿아서 돌아가는 그 부분을 확인 한번 해보세요. 걔네들은 교체하기가 힘듭니다. 휠을 바꿔야 되겠죠. 요즘에는 저렴한 휠들도 이제 중국산 이 실드 베어링들이 많이 들어가서 나오기는 하더라고요. 그리고 휠 방식의 스템, 좀 예전 방식의 헤드셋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이 위아래로 들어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금액이 비싸지 않으니까 보고선 뭐 녹이 나거나, 대부분 좀 녹이 나는 것 같아요. 아니면 너무 세게 눌려 가지고선 베어링들이 빠지거나, 그런 경우에는 그냥 구해 가지고선 교체를 하는 게 훨씬 더 낫겠죠. 네, 샵에 가셔서 베어링에다가 구리스 넣어주세요. 알고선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잘못하면 그냥 겉에다만 연고 바르듯이 바르고선 끼워버리면은 말짱 꽝이겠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고요. 감사합니다.